2023년 3월 환경부가 조건부 동의 결정을 내린 제주 제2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. 환경부가 한 차례 반려를 통보하고 여러 차례 보완을 거친 끝에야 겨우 통과했습니다. 하지만 평가 과정은 여전히 논란입니다. 제2공항 예정지 주변에선 170종이 넘는 조류가 확인됐지만 이 가운데 39종만 충돌 위험 평가 대상에 포함됐습니다. KBS 취재 결과 당시 조류 조사를 맡았던 A업체가 이번 환경영향평가에도 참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A업체는 이미 조사에 착수했고 1년간 사계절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더구나 이 업체는 최근 기본계획 고시 취소 판결이 난 새만금 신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도 조류 이동성 조사와 충돌 위험성 평가를 맡았습니다. 해당 업체는 이번 제주 제2공항 환경영향평가에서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객관적인 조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부실 조사 비판을 받는 업체가 또다시 조사를 맡으면서 논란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